오늘 사무엘하 십오 장 우리 하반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압살롬이 반역하여서 다윗의 왕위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가 거짓을 다윗에게 이야기했죠. 어, 자신이 헤브론에 가면 어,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기로 이미 구술 땅에서 내가 삼 년 동안 있으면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어, 헤브론으로 가겠습니다라고 다윗에게 거짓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압살롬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왕이 압살롬이 되었다라고 이런 외치라고 이야기하죠. 오랜 시간 가운데에 지금 압살롬이 계속해서 왕 대신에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판결해주고 재판장이 되어서 왕이 해야 할 일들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오랜 시간 가운데에서도 다윗은 그냥 그 일들을 어, 눈 감았습니다. 분명히 알지 않았겠습니까? 왕이 해야 할 일을 그의 아들 압살롬이 하고 있는데 그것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찌 보면 자신의 죄로 넘어진 이후에 그리고 그의 아들이 죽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을 허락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있는 일들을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어, 어찌 보면은 자신의 아픔을 직면한 것이 힘들었고 어려웠고 아팠고 보기, 보기 싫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새벽에 나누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들, 죄악들, 아픔들 어, 피하는 것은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죄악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그 시간을 죄에게 계속해서 허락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약함이 있다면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보기에 합당치 못한 삶을 살았더라면 그 죄를 주님께 고백하고 주님께서 그 모든 죄악들을 걷어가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회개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죄로 다시 돌아가는 삶이 아닌 거룩하신 하나님의 나라로 선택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각각 사람의 우리의 삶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체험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도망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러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지금 다윗은요, 어, 겁에 질려 있습니다. 압살롬의 칼에 우리가 다 죽을 수밖에 없는 목숨이 될 수 있으니 우리가 빨리 도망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에 이제 사람들이 그를 따르기 시작하는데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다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팔 절에 보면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사울을 쫓김을 당할 때에도 그를 따랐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음이 어렵고 아프고 그들의 삶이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가운데에 가득했던 사람들이 도망자 신분이었던 다윗에게 찾아왔었습니다. 사백 명의 사람들이 육백 명이 되었다라고 성경에 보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어찌 보면 그 아픔 가운데에 있는 사람들을 다윗이 품어주고 그가 도망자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자였다는 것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위로받고 새 힘을 얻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다윗은 도망자이고 그의 정치적인 그 모든 결과는 실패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를 따르는 자들에 대해서 또 이제 후반절에 묘사가 되어 있는데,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십구 절에 보면 그때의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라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가드 사람 잇대는 블레셋 사람인 것이죠. 블레셋 사람으로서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내 곳에 있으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이죠. 야, 너는 지금 이방인인데, 어, 그리고 너 그곳에서 쫓겨난 사람 아니냐? 어, 지금 블레셋에서 쫓겨나가지고 이곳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너는 이제 갈 데도 없다. 어, 나는 이제 도망자의 신분으로 가야 되는데 너는 참 안 됐다. 어, 이방인으로서 도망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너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너의, 어, 왕으로, 왕이, 한, 왕이 있는 곳, 압살롬이 있는 그냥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너는 어제 왔고 정처 없이 나는 이제 떠돌아, 떠돌이 신세를 해야 된다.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라며 그를 축복해주면서 그에게 돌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라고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다윗이 잇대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그렇다면 우리와 함께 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때는요, 이제 요압과 함께 어, 아주 한, 한 명의 장수로 사람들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세움을 받게 되어집니다.
분명한 것은요, 다윗의 삶이 어, 어떻게 보면 정치적으로 지금 잘못된 길로 살, 어, 정치를 하다가 어, 아들에게 어, 아들의 반역 가운데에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분명한 것은 그가 사람들을 대할 때에 그 사람들이 그 도망자임에도 불구하고 따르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은요, 그가 가지고 있는 성품과 그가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를 따라오는 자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에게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나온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라는 지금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은요, 아, 너무나 감사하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것, 하나님의 임재를 늘 구하며 살아가겠다는 것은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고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지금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삶을 맡겨드리겠다라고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도망가는 길에 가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새로운 어떤 나라를 세울 때에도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지금 언약궤를 옮겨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다시 갖다 놓, 놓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나를 다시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기뻐하신다면 내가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복귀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면 나는 그러하지 아니라 할 것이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겨드리겠다. 즉 이겁니다. 내가 도망자로 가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이용하여서, 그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기로 그, 그 언약궤를 메고 가면 내 삶이 좀 나아지겠지. 도망자의 신분에서 다시 왕으로 될 수 있겠지. 내 인간의 욕망을 위해서 또한 내 삶의 모든 평안함을 위하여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 주님이 나의 삶을 용서하신다면 나는 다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곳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다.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내가 하고 하는 이 회개의 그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면, 용서하신다면 나를, 나는 다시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을 것에 대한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께 모든 것을 전적으로 맡겨드리고 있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어떤 나의 욕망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참 이게 어려운 종이 한 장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하고 부르짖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우리 마음속에 깊은 내면 가운데에 이것이 어떤 내 인간의 욕망과 내가 가지고 있는 죄성들이 드러나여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는 어떤 그 기도의 목소리가, 내 인간의 욕망의 목소리가 묻어지지, 묻어있진 않은지 우리는 늘 우리의 삶과 우리의 기도를 점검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압살롬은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서 아버지를, 아버지의 자리를 반란으로 일으키면서 자신이 그 위에 왕위에 오르려 합니다. 인간의 욕망을 가지고 지금 그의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내 삶 속에 나의 욕망이 드러나는 삶, 욕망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삶을 살지 않는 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사독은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라고 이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왕 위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다윗의 아주 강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십구 절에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면 그 언약궤를 움직였다는 것이죠. 압살롬이 만약에 그 이야기를 듣거나, 아, 사독이라는 사람이 아비아달이라는 그 레위가 어, 언약궤를 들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데요 라는 이야기를 듣거나 만약에 보았으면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다윗 왕을 따라가려고 했단 말이야? 그럼 저 사람들을 다 제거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압살롬에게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사독과 아비아달은 다윗의 이야기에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이죠. 자신의 삶이, 자신의 목숨이 어떻게 되든지, 그래, 하나님께서 택한 다윗, 하나님께서 택한 다윗이 그렇게 지금 쫓기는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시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라는 신뢰함을 가지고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제 삼십 절부터 이제 또 마지막 절까지 보면은 이제 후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제 막 흙을 뒤집어 쓰고요. 이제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흙을 뒤집어 쓰고 다윗 앞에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옷을 찢고 아주 괴로워합니다. 그때에 다윗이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압살롬에게 마음을 돌이킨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히도벨은 아주 계략가다. 그가 가지고 있는 모략을 어떻게든 그것들을 막아야 한다. 후새, 너가 지금은, 예전에는 당신의 아버지인 다윗의 친구였지만, 다, 다윗 편에 있었지만 이제는 내가 압살롬 당신을, 어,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해라. 그리고 아히도벨이 하고 있는 그 모략을 당신이 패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라고 삼십사 절 후반절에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후새 또한 다윗을 따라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후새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재능을 보고 기질을 보고 자신이 처한 그 어려움 가운데에 있는 일들을 좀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주 어려운 일이죠. 아주 어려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후새는 그 이야기에 또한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이야기하죠. 삼십오 절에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이제 압살롬과 압살롬이 있는 예루살렘, 그리고 그 어떻게 보면 긴장감이 넘치는 곳에 사독과 아비아달 그리고 후새는 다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쫓기는 상황인데 아플 수 있는데, 마음이 참 아플 수 있는데 위로가 되는 것은 그를 따르는 육백 명의 신하들과 또한 이방인이 이방인이었던 잇대, 어, 그리고 또한 정말 충신이었던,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길 수 있었던, 가장 어떻게 보면 귀-, 중요한 것인데 하나님의 임재함이 있는 그 언약궤를 옮길 수 있었던 사독과 아비아달이 그를 따르려고 했다는 것.
다윗의 성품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지금 실패하였지만 그들의 중요한, 아주 중요한 사람들의 마음을 살 수 있었던 다윗의 성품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할 수 있는 순간에도 그래, 나의 욕망과 나의 죄성 가운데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사용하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갖겠다. 하나님이 나를 다시 한번 선택해 주신다면 나는 그곳에 복귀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광야로 쫓기는 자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죄성을 회개하며 고백하며 주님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삶은요, 죽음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도망자의 삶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쫓기는 다윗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지금 그들과 함께 동행하였던, 다윗과 함께 동행하려고 하였던 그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도요, 눈에 보이기에는 위험하고 어려운 순간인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어려움을 돌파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또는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에 임할 수 있도록 쓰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를 피, 죄를 피하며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죄를 끌어내며 돌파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은혜로 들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